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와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주어와 동사 일치 문제 유형들을 볼 겁니다. 거의 유사하고요, 접근법은. 단지 이제 위치가 좀 다릅니다. 앞에서 했던 것들은 주어 부분이 앞에 있는데 이제 그 중에서 수식어를 제거하고 주어의 핵을, 진짜 주어가 되는 단어를 찾는 게 이제 핵심이었다면, 오늘 할 거는 주어 부분의 위치 자체가 좀 바뀌어 있는 거예요. 주로 도치의 형태를 말하죠. 그런 형태를 볼 건데요. 보면은 기출 빈도가 높진 않습니다. 뭐 사실 제가 이제 체감으로는 저 두 개 표시보다는 좀 더 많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뭐 하여튼 근데 막 엄청 비중 있고 중요하게 고등학교에서 주어 부분이 뒤에 있는 경우가 굉장히 복잡하거나 함정을 파기가 쉽지 않아요. 뻔하기 때문에 뭐 자주 답으로 등장하지는 않는다고 볼 수는 있는데요. 그렇다고 등장 자체를 안 하는 건 아닙니다. 답으로 등장할 가능성은 높진 않지만 역시나 중요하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면서 Testing point 23 보죠. 일단 순서가 바뀌어 있는 예제 문제 볼까요? In the back seat 하면서 들어와요. 벌써 이걸 보는 순간 이게 주어가 아니라는 것부터 알아야 돼요. in으로 시작하는 전치사구인데 어떻게 이게 주어겠어요? In the back seat of the car next to mine 이렇게 돼 있으면 이 부분 자체가 주어 부분이 될 수가 없죠. 전치사구. 주어 부분은 명사가 가능한 명사절, 명사구 또는 명사를 끼고 앞에서 한 것처럼 수식어가 달려있는 경우들, 이런 경우만 되지 이런 전치사구 자체는 주어가 아니라는 거를 찾는 게 그게 먼저입니다. 이게 주어가 아니라는 걸 아시는 게 먼저고요. 전치사구는 주어가 될 수 없어요. 그러면 주어가 없다는 사실을 아는 순간 이상함을 느끼고 동사는 등장을 이 자리에 하죠. 동사는 등장을 했고, 그럼 주어가 될 수는 어디겠어요? 뒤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보고 아, 도치다, 뒤에 있다 이렇게 접근한다기보다 앞에 원래 주어의 위치에 주어가 없어요. 그걸 먼저 아는 게 먼저고, 그리고 동사 있는 거 봤는데 그럼 주어가 어디 있지? 라고 했을 때 뒤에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정상적인 접근입니다. 그럼 two sweet little boys가 주어라는 사실을 알았죠? 그래서 답은 일단 복수니까 were라는 사실은 알았는데요. 그러면 도치는 이렇게 막 시킬 수 있나요? 도치는 앞에서 또는 다른 책이나 다른 데서 공부한 친구들은 아시겠지만 도치가 무조건 되는 건 아니고요. 장소 이런 것들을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빼면요, 이렇게 도치가 일어나기도 하고요. 부정어나 이런 것들이 앞으로 강조되면서 올 때도 도치가 일어나고 there 이런 게 있을 때도 도치가 일어나요. 그거를 지금 일일이 다 나열할 수는 없지만 자주 나오는 문제 형태들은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교재에 있는 문제를 골라 풀면서 연습을 해봅시다. 밑에 볼게요. 지금 얘기한 것들이 거의 있네요. 부정어구, 부사구 같은 거 나와 있고 앞으로 there, so, near, nor, here 뭐 이런 것들이 주어 자리인 앞에 나와 있어요. 동사 앞에. 그럼 주어는 자리를 뺏겼죠. 그러니까 당연히 뒤쪽으로 빠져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줄게요. 방향 장소의 부사구 here 뒤에서는 조동사 do, did, does, did 이를 사용하지 않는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만 설명해 놓으면 좀 와닿지 않을 수 있어서 그럴 가능성은 없어요. There, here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뭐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비동사와 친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조동사 do, does, did를 사용한다는 건 다른 도치에서 공부한 친구도 아시겠지만 뒷부분 어순이 의문문처럼 변해요. 즉 의문문처럼 변한다는 얘기는 조동사 do, does, did를 사용했다는 건 뒷부분에서 일반 동사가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런 경우가 드물어요. There과 here 뒤에서 일반 동사가 나올 가능성이 드물기 때문에 이런 문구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유형 연습을 해보죠. 2번 문제 풀겠습니다. 부정어인 never가 앞에 튀어나와 있어요. 부정어 도치 강조로 앞에 나와 있는 거고요. 뒤에 부분 어순이 뭐처럼 변한다고요? 이 부분이 지금 제가 괄호로 묶는 이 부분이 의문문처럼 어순이 의문문 어순이랑 똑같아요. 이런 거를 도치된다 하죠. 그러면은 현재 완료니까 has나 have가 앞에 나와 있고요. 주어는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죠? 그럼 he에 맞춰야 되니까 답은 has가 되겠죠. 도치의 어순이 도치가 돼서 어순이 이렇게 바뀐다는 걸 먼저 아셔야 됩니다. 5번 볼까요? There이 앞에 있고요. 그 다음에 have, has 나오고요. 역시 there은 보시면 빈도부사로 앞에 나오긴 하지만 주어는 아닌 거죠. 주어는 어디 있나요? 뒤에 있겠죠. Been 비동사네요. 역시. Been some changes to the schedule. 스케줄에 몇몇의 변화가 있다. 여기가 주어겠네요. 약간의 변화들. Change s 붙은 것까지 꼼꼼히 확인해 주세요. 그럼 답은? 예, change s 붙어 있잖아요. 예, have를 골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심플, 앞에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굉장히 심플하고 단조로운 면이 좀 있어요. 도치를 알면 사실 거의 눈에 뻔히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뻔해서 뭐 빈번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만 알긴 아셔야 되고, 특히 이 주어 동사 일치 문제보다는 도치 문제, 도치 자체의 영작 문제, 학교 시험 같은 데서 그런 데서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연결이 또 될 수 있다는 사실 알아주시고 또 공부해 주세요. 그럼 우리 포인트 exercise로 넘어와서 조금 더 연습을 해 보겠습니다. 예, 포인트 exercise로 넘어왔고요. 2번 문제 한번 풀어보죠. 역시 다 도치 문제에 가깝습니다. Not only but also에서 not only 부분이 부정어구긴 하죠. 이게 강조돼서 앞으로 튀어나갔습니다. 도치돼서 앞으로 나가 있고요. 그럼 뒷부분 어순은 의문문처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do나 does가 나왔다는 얘기는 일반 동사가 있겠네요. 볼까요? 예, 여기 focus라는 일반 동사가 있네요. 그럼 주어는 예, the act of writing a note of appreciation 이 주어가 되겠네요. 그럼 do나 does가 있고 the act of writing a note of appreciation이 주어가 있고 동사 focus가 원형으로 있어요. 뭐와 같다? 의문문 어순과 같은 도치 구문이다. 지금 우리가 문제 푸는 거는 지금 도치 구문 자체가 아니고요. 이 문제 유형 연습의 포인트는 주어와 동사의 일치죠. 자, 그럼 주어 부분을 볼게요. The act of writing a note of appreciation. 이 중에서 진짜 주어로 봐야 될 동사 하나는 뭔가요? Appreciation이 여기선 감사라기보다요. 아, 여기선 감사겠네요. 예, 감사. 감사의 문구를 쓰는 행위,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런 행동. 그런 감사도 아니고, 감사에 쓴 문구 노트도 아니고, 쓰는 거라는 writing도 아니고, 정확히 말하면 그런 쓰는 행위, 즉 act가, the act가 주어의 핵이 됩니다. 그럼 the act는 3인칭 단수니까요. does를 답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네. 간혹 제가 현장에서 학생들을 가르칠 때 그 of가 있으면은 뭐 무조건 앞에 거 또는 뭐 뒤에 거다 라고 이렇게 위치로 유형화해서 문제를 풀려는 주어 핵을 고르려는 학생들이 간혹 있어요. 근데 그거는 꼭 그렇지 않습니다. Of가 있는 of를 기준으로 앞쪽 뒤쪽이 꼭 어떤 주어의 위치가 정해진 건 아니에요. 아닌 경우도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수식어가 될 수도 있고요, of가. 그래서 그런 식으로 풀지 않도록 합니다. 그런 습관을 들이지 마시고요. 꼭 우리 전 시간에도 제가 얘기를 했지만 전 시간과 지금 마찬가지로 주어 부분에서 또는 이렇게 주어 부분에서 주어 핵을 고를 땐 반드시 해석을 통해서 확실하게 확인해 주기 바랍니다. 5번 문제 풀죠? 한 회사가 develop 했어요. 어떤 걸 뭐 개발했는데요. What's called, 뭐라고 불리는 거를 했냐면요. Technology Shelf라고 불리는 것을 개발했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해요. what절로 들어왔고요. 컴마를 찍었는데 아마 created가 수동으로 꾸며주는 듯해요. 몇 명의 엔지니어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랍니다. 아마 이 technology shelf라고 불리는 그 거를 꾸며주는 것 같아요. Created는 on which 해서 들어옵니다. 자, on which, which가 아니고 on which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전치사가 껴 있잖아요. 우리 앞에서 전치사가 껴있는 전치사구는 주어가 될 수 없다 그랬잖아요. 주어는 명사의 형태가 가능해야 되죠. 그래서 이건 가능하지 않고요. 그러한 곳에서 아마 technology shelf라고 불리는 그거 말하는 것 같아요. which가 받은 건. 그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위에서 이런 거잖아요. 이게 주어가 아니고요. 그 위에서 뭐가 was placed 이렇게 돼 있으니까 동사는 여기 나왔습니다. 그렇죠? 동사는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러면 뭐가 거기 위에 놓여져 있어야 되는지 주어가 아직 안 나온 상태고요. 뒤를 보니까요. Possible technical solution, 가능한, 있을 수 있을 가능한 기술적 해결책들이 그곳에 놓여져 있다. 이러면 좋지 않을까요? 즉 주어가 이 뒷부분인 solutions의 뒤에 빠져 있고요. that절이 아마 이 solutions를 꾸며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눈치를 챘겠지만 뒷부분이 주어 부분이 되고 주어 부분이 너무 수식어가 길어서 아마 위치를 바꾼 듯 합니다. 주어가 너무 길어서 이렇게 뒤로 빼기도 해요. 그래서 other team, 다른 팀들이 아마도 미래에 사용할지 모를 그런 가능한 기술적 해결책이 거기에 있을 거래요. 있었대요. 있을 거래요가 아니라 있었대요. 그러면 주어는 technical solution 죠. 그러면 주어가 복수기 때문에 was가 아니라 were가 답이 되겠네요. 이렇게 풀어주면 되고요. 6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Only last few decades 하면서 only도요 부정어구 취급합니다. 오직 지난 몇십 년 동안 겨우 이 정도밖에 안 됐을 때 뭐 이렇게 하면 좋을까요? 네, 지난 몇십 년 동안에만, 그때에만 뭐 이런 식으로 부정적 표현을 쓰기 때문에 only도 부정으로 봐요. 그럼 얘가 앞으로 튀어나와 있다고 보고요. 뒤에도 primarily industrially developed country네요. 주요한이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 부사로 썼으니까. 주로 산업적으로 발전된 나라들, 선진국을 말합니다. developed country 하면. 이미 주로 산업적으로 이미 발전이 완료된 선진국들에서는 여기 제가 이렇게 조그맣게 칠한 괄호는 전치사구로 수식어로 붙은 거죠. 그럼 아직 주어가 나오지도 않았어요. 주어로 쓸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렇죠? 괄호로 묶은 in 부분은 전치사구고 only 부분은 부사구로 앞에 강조사 나갔고 그런데 have가 벌써 나왔어요. 동사가 주어도 아직 안 나왔는데 only 때문에 도치됐다는 걸 눈치챌 수 있죠? 그렇죠? only 부분 때문에 겨우 지난 몇십 년 동안에나 돼서야 그때만 음식은 so plentiful 했다. 매우 풍부해졌고요. Easy to obtain 해졌대요. 보유하고 얻기, 획득하기 쉽게 되었다. 즉 have pp의 현재 완료 형태가 의문문처럼 어순이 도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주어는 뭐냐면요. 예, food고요. 현재 완료에서 의문문처럼 어순이 도치됐으니까 have become 이렇게 쓴 거죠. Have food become 이해되죠? 그러면은 주어가 food가 자, 단수인가요, 복수인가요? 본인이 고민할 필요 없다고 했죠. 우리 이 문제 유형 앞에서 공부할 때 단복수 구분하는 명사 문제 풀 때 고민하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보고 판단합니다. food에 a나 관사 있나요? 없죠. 복수 s 붙어 있나요? 없죠. 셀 수 없는 명사로 쓰인 거죠. 단수입니다. 그럼 불가산 명사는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그럼 have가 아니라 예, has를 써줘야 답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7번 문제 풀러 가죠. 상황은 점점 나빠지고 있지만 여기까지는 쓰여 있고요. 거의 깨닫지 못해요. little이 부정어입니다. 이게 앞으로 먼저 나와 있네요. 주어도 아닌 것이.
그래서 little이 부정어로 거의 없다, 없는 이란 뜻의 표현이죠. 그럼 뒤에 부정어가 앞에 부정어가 튀어나와 있으니까 뒷부분은 도치시켜 줄 거고요. 의문문 어순처럼 쓸 건데 그는 자신이 마주한 위험을 깨달았다. 그렇게 쓰면 되겠죠. 일단 그거에 대한 의문문처럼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과거니까 일단 일반 동사로 보이니 did 쓰고요. he 쓰고요. 의문문에서는 동사 원형 쓰잖아요. 그래서 realize를 원형 그대로 쓰면 일단 기본 형태 완성. 뭘 깨달아야 되나요? 자신이 마주한 위험인데요. 그거를 수식어를 이렇게 붙여줘야 되는데 위험을 먼저 쓰고 뒤로 붙여야 될 것 같죠? 또 danger 이렇게 위험을 먼저 쓰고요. 뒤로 붙일 건데 관계 대명사 예, 써도 되네요. 필요한 어구 추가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을 쓰고요. 물론 생략도 가능합니다. 이거 쓰고 그는 마주했죠. 예, face가 있네요. 과거로서 시제를 맞춰줘서 faced. 이렇게 쓰면 답이 되겠네요. 확인학습 풀어보겠습니다. 확인학습에서 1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No sooner도요. no가 있잖아요. 동시에 하자마자라는 뜻인데요. 어쨌든 부정어 취급합니다. 뒤에 어순을 어떻게 간다고요? 의문문 어순처럼 도치시켜줍니다. 바로 가죠. Had pp의 의문문은 had가 앞으로 가죠. 그래서 네, 잘못된 문장이죠. Had he been 이렇게 씁니다. 눈치챘겠지만 지금 문제 유형은 도치 부분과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주어의 위치가 바뀌는 문제 유형이기 때문에 도치도 같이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자, 5번 문제 하나만 더 풀어보겠습니다. 그는 집에 도착해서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는 집에 도착해서야, 그때까진 몰랐다가 비로소 그 다음에 돼서야, 그때까지 몰랐다는 거죠. 레스토랑에 지갑을 두고 왔다는 거를 알았어요. 그럼 어떻게 풀어야 돼요? 그가 집에 도착할 때까지는 몰랐던 거죠. 그래서 알았다는 뜻의 find에서 부정어 not을 앞으로 강조하려고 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단 이 부분을 얘기해야 돼요. 그가 집에 도착할 때까지는 몰랐다 해서야 그때까지는 아니었다. 이 부분을 지금 빨간색 괄호로 똑같이 만들어 볼 건데요. 그가 집에 도착을 해볼게요. He 예, 과거로 써야죠. Arrived home 이렇게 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일단 빨간색 괄호로 닫아볼게요. 그럼 그가 집에 도착할 때까지는 아니었다. 뭐가 아닌지 뒤에 쓸 겁니다. 근데 얘가 부정어구잖아요. 도치를 일으켜 줄 거예요. 그래서 의문문처럼 쓸 건데 자, 일반 동사 find에 대해서 쓸 거기 때문에 did를 먼저 던졌고요. he 또 써주고요. 알았다는 뜻의 find는 원형으로 써주면 되죠. 뭘 알았나요? 그가 지갑을 두고 왔다. that절로 쓰면 되겠네요. 그럼 여기 밑에다 쓰겠습니다. 네, that은 물론 생략 가능합니다. 접속사이기 때문에. 자, 이미 그 전에 있었던 일이니까 우리 시제 공부하신 분들 기억나죠? had left 이렇게 씁니다. 이미 두고 왔다는 거죠. 그의 지갑. 앞에 시제가 이미 과거이기 때문에 그보다 더 과거인 대과거인 had left 쓴 거예요. His wallet. 요렇게 하면 답이 되겠네요. 이번 문제 유형은 주어와 동사의 일치도 일치지만 거의 도치 문제에 가깝습니다. 도치와 밀접한 연관이 있죠. 그러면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